안녕하세요. 드로잉 샤론입니다. 오늘은 우리 동네 그리기 집 앞에 있는 편의점을 한번 드로잉해 보도록 할게요. 지난주에 이미 벚꽃이 다 떨어지긴 했지만 집 앞에 있는 벚나무가 너무 예쁘고 눈에 담아두었던 것을 지금 한번 드로잉 해보고요. 사진으로 찍어 놔서 핸드폰에 저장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보고 드로잉을 했는데요. 벚나무 표현하기가 사실 잎을 하나하나 다 그릴 수도 없고 이럴 땐 어떻게 하지? 근데 제 나름대로 표현하는 방법으로 편하게 드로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 건물은 크기를 아웃라인을 좀 잡아놓고 주인공이 오늘은 살리고 싶은 게 편의점 플러스 벚나무니까 벚나무 위치를 좀 잡도록 할게요. 창문 위치를 다 그려놓고 나면 그 위에 나무를 그리기가 선들이 막 지나가기 때문에 조금 표현하기가 좋지 않아서 이렇게 나무 위치 먼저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드로잉손으로 가벼운 명암을 조금씩 포함해 가면서, 그리고 그 사이에다가 나무 사이에 이렇게 창문 이런 것들을 형태를 깨워 맞추는 식으로 집어넣으면 조금 더 편하게 드로잉을 할 수 있어요. 어색하지 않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. 여기 이 편의점은 일반 물건을 파는 곳이 아니고 과자 가게 무인 편의점이거든요. 그래서 과자에 대한 모든 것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인스턴트 뭐 이것저것 음식 약간 이렇게 있는데, 제가 어른이 돼가지고 <laughs> 이 과자 가게를 드나드는 게 참 모호한데, 예전에는 입에도 안 댔던 그 과자가 요즘은 입이 심심하면 자꾸 저 과자 가게를 들락거린단 말이에요. 그래서 좀 들어갈 때마다 조금 약간 쑥스러운 머리를 긁적거리면서 <laughs> 들어가서 입에 맞는 과자를 얼른 골라가지고 빨리빨리 계산하고 나오는데, 그래도 무인 편의점인 것이 너무 좀 다행이다. <laughs> 요새 이렇게 무인으로 과자 파는 가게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서고 있는데요. 두 군데가 생겼었는데 라이벌로 결국 한 군데는 문을 닫고 요 과자 가게 하나가 남았습니다. 그래서 자주 드나드는 곳인데요. <laughs> 우리 구독자님들도 요즘에 과자를 드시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저는 끊은 지가 오래됐었는데 다시 또 이게 또 이렇게 손이 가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저의 그 작은 즐거움을 주는 행복 호르몬이 돌게 하는 일정 중에 하나여서 요즘은 작은 것에도 그냥 그저 감사할 뿐이고, 집 앞에 창피함에도 무릅쓰고 과자를 아무도 없는 무인 편의점에서 얼른 계산하고 나올 수 있다는 거. <laughs> 이거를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 네, 그래서 이런 보도블럭을 그릴 때는 이렇게 드문드문 너무 정확하게 딱 떨어지게 그리는 것보다 약간 이런 느낌이 이렇게 있다. 요 정도만. 그래서 꽉 채우지 않고 이렇게 대충 약간 여백의 미를 남기면서 표현해 주는 게 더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. 멀리 보이는 벚나무는 조금 작게 표현해보고 이제 벚나무를 칠할 텐데 약간 물칠을 먼저 했습니다. 그래서 색이 붓자국이 너무 요란하게 남지 않도록 밑색을 피는 작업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옅은 채색으로 흰 부분, 빛 받은 부분을 약간씩 남기면서 이런 식으로 색을 올려볼게요. 이때는 너무 많은 다양한 색을 섞는 것보다 벚나무가 갖고 있는 그 예쁜 은은한 색을 연하게 풀어서 그냥 한 가지 원 컬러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는 두 번째에는 약간 진한 농도의 색으로 다시 한번 음영을 넣어줄게요. 그리고 기둥도 다 메꾸지 말고 이렇게 흰 부분을 약간씩 남기면서 넣어보도록 할게요. 저기에 기둥을 새카맣게 그냥 굴뚝처럼 다 칠해 놓는다고 하면 아무래도 좀 보기에 부담스럽지 않을까요? 그래서 저는 흰 부분을 약간 남기면서 이렇게 채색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럼 저 벚꽃잎 하나하나들의 느낌은 어떻게 할 거냐. 그래서 채색한 위에 붓에 물감을 약간 묻히고 잎 하나하나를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한번 표현해 봤어요. 네, 이렇게 해서 벚나무를 일단 느낌을 표현을 했고요. 그 다음 이제 보도블록 색깔 약간 넣고 전체 그림에 채색을 너무 많이 하지는 않으려고 해요. 왜냐면 펜화의 느낌이 조금 살아날 수 있도록 부분 부분 채색을 맑은 느낌으로 조금씩만 얹어주려고요. 그러면 너무 색이 많이 올라가서 과연 그림이 멋있을까? 물론 멋있을 수도 있겠지만 과유불급이라고 <laughs> 펜화는 펜선이 좀 살아나는 것이 조금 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서요. 이렇게 완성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